일단 칠백팔십이 번 풀이를 시작할 때 약간 야매적일 수 있어요. 원래 이제 기존 풀이라고 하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랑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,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해를 가질 수 있는 k 값을 찾으면 되는데, 와, 근데 그렇게 풀면은 풀이 시간이 굉장히 길겠죠. 이제 나중에 서술형 풀이는 설명해 주겠지만, 자, 이게 그 그래프적으로 이거를 좀 생각해 보자. 만약에 여기 있었던 x 더하기 일, 즉 둘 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절대값 없으면서 둘 다 마이너스가 붙죠. 이때 x의 계수 살펴보면 둘 다 음수고요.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거든요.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을 지날 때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었다는 의미예요. 이런 식으로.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. 만약에 그러면 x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가, 크고 뭐 일보다 작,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 x의 계수 살펴보면 이하고 마이너스 일 더해서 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려지는 함수식은 기울기가 일인 함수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기울, 아, 그 x값이 일보다 컸을 때는 x의 계수가 둘 다 양수니까 삼 엑스가 될 거예요. 그럼 기울기가 삼이 되겠지? 이제 이 내용을 토대로 그림을 그려보면 얘가 되거든요. 그럼 모양을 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을 가져요. 그럼 얘가 그리는 그 높이 값들이 어떤 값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, 지금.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k 최소값. 그럼 그 k라고 하는 거는 상수함수로 생각을 하면 돼요. 여기를 어떤 y는 k라고 하는 친구들이 지나가게 되면 얘는 계속해서 커지는 상태가 되니까 어, 여기에 k들이 들어오면 실수, 그 근이 존재하게 되겠죠. 그럼 언제부터? 정확하게 이 지점에 상수함수 k가 왔을 때 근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k는 마이너스 일일 때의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. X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얼마인지 압니까? 이가 돼요. 그래서 k가 누구 이상이다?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거죠. 정답은 그래서 이랍니다.